드디어 챗지피티로 직접 데이터를 분석해보는 챕터에 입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먼저 챗지피티에 업로드를 할 데이터가 필요하겠죠? 그 데이터에 대한 소개를 간략하게 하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제공 사이트에 대한 소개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금 설명드리는 부분은 뒤에 제가 별도로 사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해가 다소 안 간다고 하는 부분이 있더라도 일단은 아 그냥 그렇구나 라고 넘어가셔도 괜찮습니다. 네이버 검색 광고 사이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유알엘이 나와 있고요. 이 사이트는 네이버에서 제품을 판매하는 사업주들이 네이버 검색 결과에 노출되는 키워드형 광고를 집행하고 관리하는 플랫폼입니다. 제가 이 부분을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네이버라는 사이트에서 어떤 A라는 사람이 상품을 판매를 하겠죠. 그런데 이 상품의 판매를 어떻게 노출을 시키냐면, 우리가 모두 다 잘 이용을 하고 있는 검색창에 소비자가 캠핑이라고 검색을 하면요. 이 캠핑이라고 검색을 했을 때 밑에 쭉 정보들이 나열이 될 텐데, 이 정보들 중에는 쇼핑몰들이 있죠. 일 번 쇼핑몰, 뭐 이 번 쇼핑몰, 삼 번 쇼핑몰, 이 중에 하나를 클릭을 해서 상품을 구매를 하는 과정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소비자가 캠핑을 검색을 했을 때 우리 쇼핑몰을 일 번에 노출할 수도 있고 이 번에 노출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일 번에 노출했을 때 비용이 이 번에 노출했을 때 비용보다 비싸겠죠. 그렇죠? 낮은 순위에 있는 것보단 높은 순위에 있을 경우에 사람들이 클릭할 확률들이 더 높으니까요. 그래서 이 키워드에 대해서 사업자들이 광고비를 냅니다. 우리는 백 원 낼게요. B라는 회사는 아닙니다. 우리는 이백 원을 낼게요. 그러면 이백 원을 내는 회사가 백 원을 내는 회사보다 위에 노출되게 돼 있겠죠. 물론 이 과정에는 여러 가지 기술적인 부분들이 들어가 있지만 쉽게 우리가 이해를 하기 위해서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그런데 A라는 회사와 B 회사 모두 캠핑 제품을 판매한다고 했을 때 캠핑이라는 그냥 키워드가 있고요. 캠핑 용품이라는 키워드가 있어요. 장비요. 용품. 네. 그리고 캠핑 요리라는 키워드도 있겠죠. 음식이요.
그러면 이 세 가지 키워드를 검색하는 비중이 모두 다 동일할까요? 그렇지는 않겠죠? 캠핑이라는 키워드를 검색하는 사람은 백 명, 캠핑 용품을 검색하는 사람은 팔십 명, 캠핑 요리를 검색하는 사람은 오십 명. 자, 이럴 경우에 어떤 키워드의 광고비가 가장 높을까요? 이 키워드겠죠? 사람들이 많이 검색을 하니까요. 그렇게 어떤 키워드가 가장 광고 효과가 좋을지 알려면 이 키워드별로 최근 기간 동안에 검색량이 얼마나 있었지라는 것들을 알아야 되니까요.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는 사이트가 네이버 검색 광고라는 사이트입니다. 그러니까 네이버 검색 광고라는 사이트에 들어가면 특정 키워드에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검색을 했고, 이 키워드로 얼마나 많이 상품들이 노출이 됐고, 얼마나 많이 클릭을 받았는지 같은 주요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키워드를 보고 A라는 회사와 B라는 회사는 여러 가지 키워드 조합으로 광고비를 지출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사이트에서 우리가 볼 것들은 특정 트렌드 분석을 한다고 했을 때 사람들이 주로 어떤 키워드로 많이 검색을 하는지를 먼저 알아보기 위해 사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 사이트에는 어떤 키워드별로 최근 한 달 기준으로 검색량을 제공을 하고요. 또 이 주요 키워드를 검색을 했을 때 어떤 다른 연관 검색어가 나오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연관 검색어라는 것은 캠핑이라고 검색을 하는 사람들이 추가적으로 어떤 키워드들을 연달아 연속적으로 검색을 하는지를 한눈에 보여주는 데이터입니다. 주요 키워드는 캠핑이 되는 거고요. 연관 키워드는 용품, 요리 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키워드, 내가 검색하고 내가 조회하는 어떤 키워드에 연관 키워드가 얼마나 다양한지, 얼마나 많은지, 연관 키워드별로 정보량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 캠핑을 검색을 하는 사람들은, 즉 캠핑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이런 이런 검색을 하는구나 라는 트렌드를 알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 데이터의 한계는 최근 한 달간의 검색량밖에 조회가 안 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데이터 분석을 할 때는 이 키워드들의 최근 한 달간 검색량이 백 건이다, 팔십 건이다, 오십 건이다도 중요하지만 이 백 건이 전체 추세에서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즉 시계열 데이터라고 하죠. 트렌드 추이를 보는 데이터입니다. 이 시계열 데이터를 제공해주는 사이트가 네이버 데이터랩이라는 사이트고요.
이 네이버 데이터랩 사이트에서는 네이버 계정이 있는 사용자들이 실제로 검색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트렌드 분석이 가능하도록 제공하는 무료 도구입니다. 앞서 네이버 검색 광고 사이트는 네이버에서 제품을 판매하는 사업주들을 위한 사이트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네이버 검색 광고 사이트는 별도의 가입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가입을 할 때는 사업명을 기재를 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은 굳이 내가 사업체를 가지고 있지 않아도 임의로 작성해서 가입이 되니 이 부분은 별도로 제가 시연을 해드릴 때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데이터랩 사이트는 반대로 누구나 일반 사용자든 데이터 분석가든 어떤 기업의 마케터 분들이든 누구나 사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데이터의 검색 추이는 이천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 최근 어제 날짜까지 모두 조회가 됩니다. 네. 뒤에도 자세하게 더 설명을 드리겠지만 뭐 성별 조회도 할 수 있고요. 연령별 추이도 볼 수가 있고요. 연령별도 오 세 단위, 뭐 십 세 단위로 원하는 만큼 클릭을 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데이터에 보여주는 주기는 뭐 일별도 가능하고요. 주간 데이터도 볼 수 있고요. 월간 데이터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큰 단점이 있는데요. 사실 데이터를 분석할 때는 이 데이터의 추세도 중요하지만 이 실제로 각각의 추세에 가지는 값이 검색 규모면 가장 좋거든요. 그러니까 실제 검색량이 되면 굉장히 좋을 텐데 여기서 추세에서 제공하는 데이터는 지수화된 데이터입니다. 지수화. 네. 화, 지수화. 이 지수화라는 것들은 뭐냐면 실제 검색량을 제공하지는 않고요. 추이를 보여주기 위해서 영부터 최소값 영부터 최대값 백까지를 기준으로 값을 치환한 데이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뒷부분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두 데이터는 모두 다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조회뿐만 아니라 다운로드도 가능해요. 엑셀 데이터이고 씨에스브이라는 데-, 파일 포맷으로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를 받아서 우리는 지피티한테 업로드를 하고 지피티한테 이 데이터의 구조나, 어, 형태를 분석해 달라는 요청을 할 겁니다. 지금 캡처해서 보여드리는 장면은 실제 네이버 포털 메인 화면에서 어떻게 접속을 할 수가 있는지, 네, 여기에 점 세 개를 클릭을 하시면 밑에 전체 서비스라는 곳이 나오고요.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 쭉 이렇게 전체 서비스에 대한 항목들이 나오는데, 우리가 사용할 것은 검색 광고 그리고 데이터랩 요 두 가지입니다. 네, 검색 광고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이 가입을 하고 난 다음이죠. 가입을 하고 난 다음에 들어가시면 이 광고 플랫폼이라는 데를 클릭을 하시고 요 도구라고 메뉴바에서 도구를 선택하시고 밑에 펼쳐지는 항목 중에 키워드 도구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네, 키워드 도구에 들어가시면요, 여기 검색창이 있고요. 주요 키워드를 검색하는 창이 있고요. 내가 만약 캠핑 제품을 판매하는 사업주라면 여기에 캠핑이라는 키워드를 입력을 하고 조회하기 버튼을 누르면 연관어가 이렇게 쭉 나오게 되고요. 그 연관어별로 월간 검색수, 최근 한 달 기준이겠죠. 피씨로는 아, 최근 한 달 동안 만 사천육백 건, 모바일로는 삼만 오천구백 건이 조회가 됐구나 라는 것들을 보실 수가 있고, 뒤에는 뭐 월평균 클릭수, 월평균 클릭률, 경쟁 정도, 월평균 노출 광고수 같은 데이터들이 보여집니다. 지금 여기 있는 데이터들은요, 사실 우리가 지금 분석을 할 때 사용하지는 않을 예정입니다. 그런데 혹시라도 뭐 디지털 마케팅, 온라인 마케팅, 뭐 퍼포먼스 마케팅 이라고 부르는 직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키워드별로 검색량이 얼마고 클릭수가 얼마고 이런 것들을 좀 주의 깊게 보시면 향후에 마케팅에 좀 적용하는데 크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연관어는 최대 천 개까지 조회가 되고요. 그래서 어떤 키워드들은, 즉 연관어가 많지 않은 키워드들은 오백 개, 뭐 삼백 개 이렇게 적게 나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여기 다운로드 버튼도 있죠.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면 엑셀, 씨에스브이 형태로 다운로드가 됩니다. 여기 나오는 전체 항목들이 다운로드가 됩니다. 다음은 네이버 데이터랩 사이트입니다. 네이버 데이터랩 사이트는 앞서 검색한 어떤 키워드에 최근 한 달뿐만 아니라 이천십육 년부터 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 데이터의 검색 추이를 쭉 볼 수가 있는 무료 제공 사이트이죠. 지수화 데이터다 라는 것들 또 역시 한번 기억을 해주시고요. 네, 뒤에 계속해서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이 데이터랩 사이트에 들어오시면요, 검색어 트렌드라고 하는 곳을 클릭을 하셔서 밑에 보시면 되는데, 앞서 캠핑, 뭐 캠핑 용품, 캠핑 요리 같은 키워드들을 예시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 키워드들을 이곳에 넣으시면 비교가 됩니다. 예를 들면 캠핑이라는 키워드를 여기 넣고요. 캠핑 용품을 여기 넣고요. 뭐 캠핑장을 여기 넣고요. 그러면 캠핑을 검색하는 사람들의 요 세 가지 키워드를 검색한 추이가 네, 요렇게 차트가 뭔가 비교돼서 나오는 것들을 볼 수가 있겠죠. 예, 여기는 백, 최대값 백, 최소값 영, 그리고 X축은 기간이 되겠죠. 이천십육 년부터 바로 조회하는 어제 날짜까지 조회가 됩니다. 네, 여기 전체 기간을 클릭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일간, 월간, 주간 데이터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성별도요, 여성, 남성 클릭을 할 수가 있고요. 연령도 오 세 단위로 잘 정리가 되어 있고요. 어, 중복 클릭을 하셔도 되고요. 예를 들면 이오이구부터 삼공삼사를 보겠다 하면 이렇게 두 개를 같이 클릭을 하고 조회 버튼을 누르면 나옵니다. 다만 두 개 이상의 차트가 동시에 비교는 안 된다라는 주의사항을 말씀을 드리는데, 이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요, 여성 데이터와 남성 데이터를 한 차트에서 볼 수는 없다는 겁니다. 여기는 중복 선택을 하시면 그냥 전체 값이 나오고요. 남성과 여성의 차트 비교는 되지 않습니다. 연령도 마찬가지예요. 일구이사 세와 뭐 삼오삼구 세를 클릭을 하셨다라고 하면 일구이사 세와 삼오삼구 세의 데이터를 합친 값을 보여주고요. 일구이사와 삼오삼구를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 네, 비교할 수는 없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부분은 제가 예시 내용으로 가져왔는데요. 이렇게 캠핑, 캠핑용품, 캠핑 요리 이런 키워드 세 가지로 기간을 전체로 선택을 했고요. 월간 데이터로 선택을 했고요. 다른 것들은 일체 건들지 않았을 때 데이터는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는 여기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시면 역시 이 차트 이미지가 아닌 요 안에 들어간 값들이 담긴 엑셀 데이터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지금 우리가 하는 시연에서 우리가 데이터 분석, 지피티로 분석을 하는 과정에서는 그렇게까지 쓰지는 않을 예정입니다만, 요 주제어라는 것과 키워드가 있어요. 여기도 예시가 잘 나와 있는데요. 요 주제어에는 그냥 캠핑으로 놓고, 아, 캠핑을 자주 검색하는 어떤 연관된 키워드들을 콤마로 이어서 계속 붙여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요 하나의 주제어에 대한, 즉 이 여러 가지 키워드들을 모두 합친 추이가 여기에 나타나게 되겠죠. 예, 요런 부분들은, 어, 별도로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보셔도 많은 분들이 관련한 정보들을 올려주고 계시니까요. 혹시 제 설명이 조금 시간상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따로 정보들을 좀 찾아보셔서 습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여기만 잘 읽어보셔도 설명이 잘 되어 있으니까요.